먹고 살자니 밥은 먹어야겠고, 냉장고를 뒤져보니 이게 냉장고인지 방탈출 힌트인지 헷갈리기 시작하고, 요리를 하자니 왜 이렇게 손이 가는 게 많은지 뭐 하는 것도 없는데 설거지에 진 다 빠지고. 주방 공포증에 사로잡힐 여러분들을 구원할 완벽한 제품 PPL 라면. 먼저 양파, 입에 들어가면 다 똑같지만 예쁘게 마늘을 썰어주시고요. 왠지 모르지만 함부로 이름을 부르면 안 될 것 같은 고추랑 방금 드넓은 마트에서 잡아온 싱싱한 참치캔을 준비해주세요. 잠깐, 손이 안 간다면서 왜 이렇게 재료가 많냐고요? 이건 제 밥입니다. 근데 왜 말했냐고요? 여러분이 라면이나 끓여 드실 동안 저는 밥을 해먹을 거거든요. 자랑하는 겁니다. 제 밥은 됐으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이것만 준비하면 됩니다. PPL 라면. 라면 봉지를 보니까 뭔가 이상하다고요? 이게 기존의 라면이랑 뭐가 다른지 전혀 모르시겠다고요? 그 바로 모른다는 점이 포인트인 겁니다. 제작자도 기존의 라면과 뭐가 다른지 모르는 이미 보장되고 검증된 라면, PPL 라면. 하지만 제조 방법에서 그 차이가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우선 기존의 라면을 볼까요? 물을 넣고 끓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끓는 물에 면과 스프를 넣고 다시 끓이는 과정, 번거롭기 그지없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여나 라면이 불진 않을까, 물이 끓지 않고 있진 않을까, 전쟁이 나는 건 아닐까 수시로 확인해야 합니다. 하지만 PPL 라면은 그럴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제조 방법을 한번 보시죠. 먼저 물을 받습니다. 그리고 면과 스프, 물을 동시에 넣습니다. 그리고 걱정 없이 뚜껑을 닫아줍시다. 라면이 다 익었을 때쯤은 기존의 라면의 양이 두 배. PPL 매직, 가난한 자취생들의 취향을 저격하는 완벽한 라면. 혹시나 맛이 없을 것 같다고요? 맛이 없는 게 바로 이 제품의 핵심인 겁니다. 라면이 가장 먹고 싶은 새벽 두 시, 보는 것만으로 식욕이 떨어지는 PPL 라면을 끓여봅시다. 더 이상 여러분들은 다이어트 식품에 연금을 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의 건강까지 생각하는 완벽한 라면, PPL 라면. 음식이란 본래 재료의 맛을 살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PPL 라면은 그래서 면과 스프밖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아주 친환경적이고 요리의 기본을 생각하는 알찬 구성. 하지만 지금 구매하시면 각 재료의 정수를 모아 보다 맛을 풍미롭게 도와주는 후레이크를 증정품으로 드립니다. 자, 여기서 잠깐 깜짝 퀴즈. 라면을 끓여 먹고 난 설거지는 누가 해야 할까요? 역시 밥은 나가서 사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방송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 중에서 누가 와서 설거지 좀 해주세요. 설거지를 해주시는 분께는 제가 PPL 라면을 끓여드립니다. 그리고 라면의 판매는 여러분이 방송을 보는 몇 분 동안만 진행됐다는 거. 그럼 다음 상품을 놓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PPL 구독.